피부염이란 주로 유아기 혹은 소아기에 시작되는 만성 재발성의 염증성 피부 질환으로 소양감과 피부 건조증, 특징적인 습진을 동반합니다.
네.
대개 생후 2, 3개월부터 나타나는데요. 예로부터 이제 태열이라고 부르는 영아기 습진도 아토피 피부염의 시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유아기에는 이제 얼굴과 팔, 다리의 편쪽 부분, 즉 팔꿈치 바깥 부분이나 무릎 앞부분에 습진이 시작되지만 소아기가 이제 시작되면서 특징적으로 다시 팔이 이제 굽혀지는 팔의 안쪽 부분, 그리고 무릎의 오금 부분 등으로 습진이 점점 변하게 됩니다.
네.
많은 경우에 이제 성장하면서 자연히 호전되는 양상을 보이지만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 같은 호흡기계의 아토피를 동반하는 경우도 많고 근래에는 이제 성인 아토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아토피 피부염은 이제 정신적 스트레스로 그 증상이 악화되는데요. 신경피부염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 또 견디기 힘든 가려움증을 유발해서 불면증, 정서장애, 학습장애, 환경 적응 능력 감소, 사회적 활동력 감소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하고 악화되는 데는 환경 요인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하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아토피 피부염은 온대와 한대 지방의 건조한 지역에서 발생률이 높지만 열대 지역에서는 낮은 유병률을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유전적 소인, 그리고 환경적 요인, 그리고 환자의 면역학적 이상과 이제 피부 보호막 역할을 하는 피부 장벽 기능의 이상 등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환자의 이제 7, 80%에서는 아토피 질환에 이제 가족력이 있고 부모님 중 이제 한쪽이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경우 자녀에게서 발생할 확률이 높으며 부모님 모두 아토피 피부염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확률이 더욱 높아져서 79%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네.
아토피 피부염의 유전 양식과 원인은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최근 피부 장벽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 필라그린 유전자라는 단백질의 기능 결함 돌연변이가 아토피 피부염과 천식 발생에 밀접한 연관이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네.
또 그리고 이제 환경 요인 역시 강조되고 있는데요. 서구화된 생활 그리고 산업화, 핵가족화로 인해서 인스턴트 식품 섭취가 증가하고 실내외에 공해에 의한 알레르기 물질의 증가 등이 이제 아토피 피부염 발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매연, 가스레인지의 가스, 그리고 환경 공해 물질이나 식품 첨가물이 주된 요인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침대나 소파, 카펫 등의 이제 서구식 주거 형태가 도입되면서 집먼지 진드기나 집먼지 진드기의 서식 환경이 조성되고 또 애완동물들이 이제 집안에 사육하게 되면서 털 같은 이런 흡입으로 할 수 있는 항원의 노출이 증가하게 되면서 아토피 피부염 역시 증가하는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 환자의 80% 이상에서는 혈액 속에 면역 글로불린 E가 증가하는데요. 면역 글로불린 E는 천식이나 알러지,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환자의 혈액 속에서도 증가되는 면역 항체로 대부분 아토피 피부염 환자에서 음식물이나 공기 중의 항원 등에 대한 특이한 면역 글로불린 E 항체가 존재하게 됩니다. 일부 환자의 경우 이런 해당 음식물을 먹게 되면 이 아토피 피부염이 악화되기도 합니다.
네.
이 외에도 아토피 피부염이 없던 환자가 아토피 피부염이 앓던 환자의 골수를 이식받은 뒤에 아토피 피부염이 생기는 경우도 보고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현상을 살펴보면 피부염의 원인은 피부 자체보다는 면역체계의 이상에 있음을 의미합니다.